임성배 티비.
부동산 덴데크.
오늘은 뉴홈 사전청약에 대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남양주 진접이 에이 육 블럭 사전청약 일반형에 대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개요를 한번 살펴보시면 경기도 남양주시 진접읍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칠백이십팔 세대 중에 사전청약 물량은 삼백팔십일 세대가 배정되어 있습니다. 주택형 같은 경우에 오십오 제곱미터와 오십구 제곱미터, 이제 소형 평형의 아파트로 이루어져 있고, 일반 공급 같은 경우에는 순차제 팔십 퍼센트, 이제, 어, 납입금액이 많은 순으로 당첨자를 선정을 하고요. 새롭게 도입된 추첨제 이십 퍼센트로 당첨자를 선정을 합니다. 분양 일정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육일에 특별공급을 시작으로 진행이 되고요. 본청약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구 년 유월 십오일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천삼십이 년도이기 때문에 굉장히 오랜 기간이 남은 사전청약 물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교통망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양주 진접 이 지구 같은 경우에는 수도권에서 상당히 외곽 지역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남양주 왕숙지구가 있는데요. 이 왕숙지구에서도 끝자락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또한 남양주 같은 경우에는 별내역이 핵심 역세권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또한 별내 신도시와 남양주 다산 진건지구와 지금지구를 합친 다산 신도시가 이제, 어, 아파트의 가격 상승을 이끌고 있습니다. 하지만 남양주 왕숙지구 같은 경우에는 대규모의 택지 개발 지구인 만큼 추후에 이제 많은 인원들이 이제 유입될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인프라 시설들이 확충될 것으로 생각이 들어요. 남양주 진접 이 지구 같은 경우에 이제, 어, 개발 호재로 본다면은 풍양역이 이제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 호선이 예정되어 있고요. 추가로 이제 남양주 왕숙지구와 연계해서 구 호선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잘 개발이 이루어지게 된다면 추후에 서울로의 접근성은 빠르게 향상시킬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입지적으로 봤을 때 열악한 부분이 많은 그런 지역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토지이용 계획도를 한번 살펴보시면 사 호선 중에 이제 풍양역 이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 구 호선과 사 호선이 만약에 완공이 된다면 더블 역세권이 되는 곳이고요. 이 풍양, 풍양역 주변으로 이제 아파트의 가격 상승 여력이 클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번에 이제 일반형으로 분양을 앞두고 있는 에이 육 블럭 같은 경우에 위치가 새롭게 지어질 신설 역사하고 상당히 가깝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인근에 보면은 초등학교와 중학교 부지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역을 이용하면서 쾌적한 그 지구 안에서 초등학교와 중학교, 어, 아이를 둔 학부모들 같은 경우에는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고요. 또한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전청약 물량이기 때문에 당장 자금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금 여력이 좀 부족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관심 있게 보시고, 입지적으로 이제 그렇게 아주 우수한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경쟁률 자체가 좀 낮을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에이 육 블럭 이 남양주 진접 이 지구 같은 경우에도 좀 관심을 볼 만한 일반형의 사전청약 물량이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주변의 시세와 경쟁률을 한번 살펴본다면 이제 풍양역이 이쪽에 위치를 하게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남양주 진접이 에이 육 블럭 사전청약 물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구 분양가가 이십사 평, 이십오 평형이 될 겁니다. 이제 삼억 사천구백만 원에 책정이 됐습니다. 이제 삼억 원대의 아파트 분양 물량이 현저하게 거의 뭐 없다시피 한 시점에서 사전청약의 추정 분양 가격은 삼억 사천구백만 원에 책정이 되었고요. 인근에 있는 아파트들의 이제 경쟁률 그리고 가격을 살펴본다면 남양주 진접 이 지구 에이 삼 블럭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평형의 분양 가격이 삼억 이천구백만 원, 그리고 이 대 일의 경쟁을 기록했고요. 바로 인근에 있는 남양주 진접 이 에이 칠 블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십오 평형의 분양 가격이 삼억 삼천칠백만 원, 십이 대 일의 경쟁을 기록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분양 가격은 지금 현재 원자재비라든가 인건비가 올라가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추정 분양 가격도 올라갈 거라고 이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에이 포 블럭 같은 경우에 이십삼 평형의 분양가가 삼억 천만 원 정도에 책정이 되었고요. 경쟁률은 사 점 팔 대 일의 경쟁을 기록을 했습니다. 오 제곱미터의 평면도인데요. 대략적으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어, 이 뉴홈 사전청약 홈페이지에서도 이 평면도는 변경될 수 있다고 나와 있기 때문에 간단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쓰리베이의 어, 침실 일과 침실 이, 방 두 개로 구성이 된 구조로 보입니다. 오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 드레스룸과 파우더룸이 잘 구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고, 이제 현관에 이제 팬트리 공간이 있는 평면도이네요. 그리고 아래 평면도를 보면은 침실 일, 이, 삼, 방 세 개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욕실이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이 잘 구성이 되어 있고, 이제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팬트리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이 평면도가 이제 방이 세 개이기 때문에 좀 더 좋아 보입니다. 또한 여기 같은 경우에는 two bay로 구성이 된 것 같고, 방 두 개에 거실 하나, 그리고 드레스룸이, 어, 침실과 작은 방에 잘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여기 같은 경우에도 쓰리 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제 방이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 팬트리라든가 드레스룸 같은 공간들을 잘 활용을 했네요. 다만 이제 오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방이 두 개인 곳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추후에 이제 본청약 시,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구 제곱미터도 평면도를 간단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포베이로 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방은 이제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안방의 드레스룸, 파우더룸 잘 구성이 되어 있고, 현관에 현관 팬트리, 그리고 주방 팬트리도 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래에 있는 것도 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제 방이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뭐 구조 자체는 잘 뽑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투베이도 한번 볼까요? 투베이 같은 경우에 침실 일, 이, 삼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현관 팬트리, 주방의 드레스룸, 파우더룸, 그리고, 어, 창문도 넓게 나 있습니다. 이제 보편적으로 봤을 때 평면도 자체는 모두가 나쁘지 않은 평면을 채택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유의사항을 한번 살펴보면은 당첨자 발표일이 동일한 공공과 민간 사전청약 주택 중에는 일 인 한 건만 신청을 해야 됩니다. 두 건 이상 중복 당첨 시에는 모두 부적격 처리가 되니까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꼭, 꼭 참고하시고, 만약에 당첨자 발표일이 다른 공공과 민간 사전청약 그 같은 경우에 중복 신청은 가능하지만 중복 당첨 시 발표일 기준 먼저 당첨된 것을 인정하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사전청약 물량들이 다 나오게 되면은 이런 부분들도 제가 정리를 해서 좀 영상을 제공할 수 있으면 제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략들을 잘 짜가지고 순서대로 이제 청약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신청자 및 신청자 동일 세대에서 일 인 이상 당첨자 발표일이 같은 사전주택 중에는 중복 청약 및 교차 청약 시 모두 부적격 처리가 된다. 어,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어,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 같은 경우에는 중복 청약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특별공급의 물량이 많이 배정되어 있는 만큼 특별공급 조건이 되시는 분들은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 같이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사전청약 같은 경우에는 건설호수, 주택 공급 면적, 추정 분양 가격, 세대 평면 이런 부분들은 모두 변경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남양주 진접 같은 경우에 이제 대규모의 택지개발 지구이기 때문에 입주자 모집 공고일 구월 이십이일까지 어, 이 지역 거주 우선자 해가지고 남양주에 일 년 이상 거주하신 분들 또는 사전청약 공고일 현재 남양주에 거주하면서 계속해서 본청약까지 일 년 이상 거주가 가능하신 분들은 삼십 퍼센트 우선 공급 가능하고요. 경기도 이십 퍼센트, 수도권 오십 퍼센트로 이제 나누어서, 어, 당첨자를 선정하니까 수도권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 모두, 어, 청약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공급 일정을 한번 살펴보면은 특별공급 같은 경우에는 시월 십육일부터 시월 십칠일까지 있고요. 일반 공급은 시월 십팔일부터 십구일까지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어, 십일월 삼일 발표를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인터넷 신청은 유원 홈페이지 엘에이치 청약 플러스를 통해서 신청 가능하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주택 유형별 공급 비율 간단히만 보면은 일반형 같은 경우에 신혼부부 이십 퍼센트, 생애 최초 이십 퍼센트, 다자녀 십 퍼센트, 기간 추천 십오 퍼센트, 노부모 오 퍼센트, 그리고 일반 공급의 삼십 퍼센트, 그래서 추첨제 이십 퍼센트가 도입되니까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선택형과 나눔형도 이제, 어, 비율별로 다르게 나눠져 있으니까 이 부분은 선택형과 나눔형을 진행할 때 제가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청약 자격 같은 경우에 무주택 세대 구성원 및 입주자 저축에 가입해 있어야 되고요. 특별 공급과 일반 공급에 따라서 이제 그 청약 저축의 기간이 틀립니다. 그래서 청년이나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 육 개월, 다자녀 육 개월, 그리고, 어, 생애 최초라든가 노부모 부양 같은 경우에는 일 년이 경과해야 되고요. 일반 공급 우선 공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 년이 경과해야지, 어, 우선 공급돼서 당첨이 될 수가 있습니다.
공급 유형별 세부 청약 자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에 모집 공고문을 올려놨거든요. 그 부분들을 이제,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상별 청약 자격 및 소득 자산 요건이 있는데요. 이제 이 부분 같은 경우에 특별 공급 중에 신혼부부, 생애 최초, 다자녀, 노부모 부양 같은 경우에는, 어, 자산하고 이제 자동차, 부동산에 대한 부분에, 어, 제약 조건이 있습니다. 또한 일반 공급 같은 경우에도 전용 면적 육십 제곱미터 이하 같은 경우에는 월평균 소득에 대한 제한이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반 공급 신청 자격 및 선정 방법을 살펴보면은 이제 일 순위 자격 요건 갖추셔야 되고요. 아까 설명드린 대로 서울과 경기도, 인천광역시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 모두 청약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소득에 대한 부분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당첨자 선정 방법은 팔십 퍼센트는 순차제로 당첨자를 선정하고요. 이십 퍼센트는 추첨제로 당첨자를 선정을 합니다. 순차제 같은 경우에 삼 년 이상의 기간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저축 총액이 많은 분 최대 십만 원까지 인정이 되니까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정 분양 가격하고 제 생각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오 제곱미터 오십 세대 삼억 이천육백만 원의 분양 가격이 책정이 됐습니다. 물론 추정 분양 가격이기 때문에 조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십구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 삼백삼십일 세대 삼억 사천구백만 원에 이제 책정이 됐습니다. 이제 저와 함께 스터디를 하는 팬딩의 멤버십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 남양주 진접의 이 물량을 관심 있게 봤어요. 제가 봤을 때 시기가 상당히 미루어질 수 있고 오랜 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최대 리스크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지금 현재 사전청약이기 때문에 계약금이 들지 않고 또한 보험의 성격으로 당첨만 될 수 있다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다른 물량들보다 경쟁률이 좀 낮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물량 같은 경우에 장기 플랜을 가지고 자금을 모아 가시는 분들, 그리고 아직 그런 자산의 형성이 잘 안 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관심을 갖고 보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이제 신도시이기 때문에 추후 개발이 이루어지면서 가격이 상승될 요지가 크고요. 또한 사 호선과 구 호선이 만약에 완공되게 된다면, 개발이 되게 된다면 지속적으로 지가 상승과 개발 압력으로 인해 가지고 가격이 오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최대 리스크는 이제 시간이긴 하지만 자금이 없으신 분들한테는 또 어떻게 보면 최고의 기회가 될 수 있는 물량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또한 지금 현재 임성배의 부동산 스터디 클럽을 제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단체 카카오톡을 통해서 소통을 하고 있고 현재 백 분까지 영구 삼만 원 할인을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고 저와 함께 스터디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에 있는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뉴홈 사전청약 물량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이 물량들이 나오게 될 겁니다. 얼마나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하느냐에 따라서 내 집 마련의 기회를 여러분들께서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 제 영상이 처음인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알람 신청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